네, 여기 묵상 간증, 제가 남보다 나은 줄 알았죠입니다. 수년 전 저는 성격이 많이 다른 자매와 교제를 했습니다. 솔직해서 좋다고 생각한 것도 잠시 얼마 지나지 않아 여자친구는 이해할 수 없는 타이밍에 자주 화를 내곤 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여자친구가 고치려는 의지를 보여 결혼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거의 하루도 거르지 않고 다투다가 결국 결혼식 당일에 파혼하고 말았습니다. 이후 저는 파혼의 책임이 여자친구에게 있고 나는 피해자일 뿐이라고 생각하며 지냈습니다. 그러다 공동체에 속해 말씀으로 양육을 받고 나서야 당시 여자친구의 잦은 화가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달라는 외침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각자 타고난 성정이 있는데 제가 여자친구를 연약한 자로 여기며 비판하고 날마다 옥죄었던 가해자였다는 것이 깨달아졌습니다. 언젠가 자신이 예쁘냐는 여자친구의 질문에 저는 외모보다 성품이 아름다운 사람이 좋다고 답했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묵상하던 중 저의 말과 다르게 매일 다투면서도 결혼 직전까지 관계가 이어진 원동력 중 하나가 그녀의 외모였음과 제가 외모를 중시하면서도 거룩한 척 성품과 신앙이 중요하다며 나 자신과 남을 속여왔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러고도 이것을 인정하기 싫어서 몇 달을 앓은 후에야 나 자신을 직면하게 되었고 그제야 제가 난 자매의 외모부터 본다고 말하는 형제들을 무시하고 업신여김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기 자신과 남에게 솔직한 그들이 저보다 낫다는 것도 인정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뒤부터 제 마음속에 그어놨던 선이 사라지고 공동체 형제들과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보다 낫다고 생각되니 지체들의 나눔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이해하기 어려운 나눔들을 들을 때마다 선을 긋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기도 하지만 우리가 모두 주의 것임을 잊지 않고 더욱 사랑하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지체를 무시하는 마음이 들 때 공동체에 솔직히 나누고 지체들의 권면을 따르겠습니다. 청년부 소그룹 모임 시작 전 우리가 모두 주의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 성품으로 숨겨왔던 것이 그 여자친구와의 관계에 있어서 예쁘냐, 자신이 예쁘냐는 질문에 외모보다 성품이 아름다운 사람이 좋다고 했지만 결혼 직전까지 이어졌던 그 관계 원동력 중 하나가 그녀의 외모였음을, 외모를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거룩한 척 성품과 신앙이 중요하다며 나와 남을 속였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나만 속이는 게 아니라 남까지도 우리가 이 성품으로 속일 수 있다라는 이 부분을 봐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솔직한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나를 살리고 남을 살리는 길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인 것인데요. 오늘은 로마서 14장 1절부터 12절까지인데요. 먼저 1절을 보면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좀 새번역 성경으로는 좀 더 쉽게 나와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은 믿음이 약한 이를 받아들이고 그의 생각을 시비거리로 삼지 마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로마서 14장 같은 경우는요, 이제는 공동체 생활에 대한 권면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복음이 전파되면서 특히 로마 교회 같은 경우는 다양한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유대인이었던 자들도 들어오게 되어지고요. 이방인이었던 사람들 들어오게 되어지니 하나 되는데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을 거라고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지금도 이 교회 공동체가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중요한 것은 하나 되기에 힘쓰고 있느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참 이렇게 믿음이 연약한 자, 약한 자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 공동체 안에도 믿음이 약한 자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야단을 쳐서 고쳐줘야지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정말 사랑의 마음으로 내가 하고 있는가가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사랑이 전제가 되면요, 다른 방식으로 야단을 칠 겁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그냥 내가 보기에 불편해가지고 고쳐줘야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돌이킬 수 있을까 우리는 고민하게 될 거거든요. 예, 그 한마디를 하기 위해서 제가 지난번에 청년들에게도 이야기했던 것은 감정 마일리지를 쌓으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정말 이 사람이 돌이키기 위하여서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섬겨준 삶의 자리가 있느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죠. 우리는 왜 다른 사람을 이렇게 쉽게 비판할까요? 그것은 두 가지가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는 인내심이 부족하고 또 한 가지는 믿음이 부족해서라는 것이에요. 저도 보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그 사람이 돌이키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아, 내가 왜 기다리지 못했을까 하는 인내심의 부족도 보게 되어지고, 믿음의 부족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변화시키실 것을 믿어야 되는데 절대로 안 변해라고 내가 단정 짓는 겁니다. 이것은 나의 잘못된 믿음으로 무장되어 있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1절에 대한 적용도 공동체에서 내 믿음의 잣대로 다른 이를 업신여기거나 비판하지는 않습니까?
2절 말씀에 보면요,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당시에는 로마 시대잖아요. 이 고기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 고기를 파는 사람들이요, 우상에게 이 고기를 잡아서 먼저 바치고서는 시장에 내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고기들이 가격이 저렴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고기를 먹는 자는 먹을 만한 믿음이 있지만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바울이 지금 중요하게 권면하는 내용은 고기를 먹는 자, 채소를 먹는 자 서로에 대해 비판하거나 업신여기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비판하고 업신여기는 것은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행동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나누는 파괴적인 행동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문제가 대부분인데 그것을 목숨 걸고 비판하다가 구원이 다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2절에 대한 적용도 오랜 기간 같이 교회를 다녔는데도 믿음이 자라지 않는 배우자, 자녀가 있습니까? 우울증과 피해의식으로 날마다 징징거리는 지체가 있습니까? 그들의 연약함을 의심하고 비판하는 것이 내 연약함을 들키기 싫은 가식이라는 사실을 인정합니까? 3절 4절에요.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라고 해서요. 네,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래요. 업신여긴다라는 것은요, 깔보다라는 뜻이거든요. 깔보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위에서 아래를 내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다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태도로 다른 사람을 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요, 네, 왜 우리가 이렇게 내 마음대로 사람을 비판합니까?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라는 신뢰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나를 이렇게 변화시키신 하나님이 그도 그렇게 변화시킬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나를 보지 못하니까 다른 이들을 불편해하는 것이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4절에요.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걸, 주권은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이 하나님의 자녀를 비판하는 것은 하나님, 주인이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넘어지든지 세우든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위해 하실 일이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4절 후반절이 그걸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라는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이런 관점으로 보자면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잘 믿음으로 세워져 있다면 어떤 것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권능 때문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렇게 이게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만할 수가 없는 거죠. 내가 이렇게 믿음이 강한 자로 하나님이 세워주셨다면, 성숙한 믿음을 주셨다면 그 성숙한 믿음을 가지고 다른 이들의 미숙함을 도와주라라는 의미겠죠. 그렇다고 여러분 믿음이 이 미숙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을 가만히 있어도 될까요? 아니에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을 믿는다면, 내가 미숙한 믿음을 가졌다면 계속 믿음의 어린 상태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위에 나보다 성숙한 믿음을 지닌 사람들을 찾아 그들을 본으로 삼고 닮아가도록 힘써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비교의식 열등감에만 그냥 사로잡혀 가만히만 있습니다. 그것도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이 좀 많기는 하는데요. 내가 쉽게 여기는 대상, 비판하는 행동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이 받으신 성도를 비난하지 않고 받아들이고자 어떻게 하겠습니까? 나를 부르시고 세우신 하나님의 능력이 그 사람도 세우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까? 아니면 내가 다른 성도를 비판해서 그를 세워줄 수 있다고 착각합니까? 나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다른 사람의 미숙함을 돕고 있습니까? 반대로요, 나는 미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성숙한 믿음의 본을 지닌 사람들을 닮아가고 있습니까? 양쪽이 하나님 안에서의 이러한 성장해 가는 부분들이 있는 것을 묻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5절, 6절을 보게 되어지면요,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나를 중히 여기는 자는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요, 율법을 따라 절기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복음 안에서 자유로워질 것인가. 네, 그것은 내 구원에 어떤 영향력도 미치지 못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5절 말씀이 그런 의미겠죠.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막 절기 지키는 것이, 네, 뭐 유대교에서 온 그리스도인들 같은 경우는요, 절기라는 거 되게 민감했겠죠. 그렇지만 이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같은 경우는 그러한 부분이 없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요, 주를 위하여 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런 걸 가지고 또 이렇게 태클 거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뭐냐면 크리스마스 지키는 거를 가지고 있잖아요. 원래 크리스마스는 태양신을 숭배하던 날이었거든요. 근데 그 날을 가장 거룩한 날로 바꾸고자 이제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고서는 그날을 예수님의 탄생일로 정했거든요. 그걸 가지고서는 뭐 태양신을 숭배한다, 그렇게 막 말하는 비본질적인 싸움을 하는 경우들이 참 너무 많은 것을 또 보게 되어지고요. 6절에 보니까 또 먹는 거 가지고 어떤 사람은요, 지금 기독교 안에 속해 있으면서도 그 레위기 11장처럼 먹어야 된다라고 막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것으로 주장하게 되어지면, 참 이렇게 그렇게 되면 복잡해지는 것들이 참 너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5절 6절은요, 비본질적인 걸로 싸우지 말고 진짜 그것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냐, 그것을 우리가 봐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살아도 그 7, 8절에서 이제 언급하긴 하는데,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하고 있느냐, 이게 중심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5, 6절에 대한 적용은요, 교회 공동체의 하나됨에 힘쓰는 자입니까? 아니면 하나됨을 방해하는 자입니까? 라고 이 부분도 생각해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이 하나됨에 힘쓰는 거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7, 8절에 나오거든요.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나를 지키는 거, 음식을 먹는 거 핵심은 주를 위하여 하고 있느냐라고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요, 바울이 또 그런 고백을 해요. 나는 영원히 누가 내가 고기 먹는 거 가지고 실족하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그런 것들도 언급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주를 위하여 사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이겠죠. 성도들은 자기를 위하여 살거나 죽지 않죠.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데, 그때야만 우리가 하는 모든 목적이 바른 목적이 되고 자신과 타인을 동시에 살릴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반대로요, 내가 나 자신을 위하여서 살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나 자신을 망치는 길이 되며 타인도 망치는 길이 될 것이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정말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이 중심이 바로 세워져 있을 때 나를 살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길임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7, 8절에 대한 적용으로는 주를 위해 살아감으로 나도 살고 남도 살리고 있습니까? 9절에요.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살아나셨죠. 그 핵심은 뭐냐면 죽은 자와 산 자의 주인이 되기 위함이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모두의 주인이 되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이겠죠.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까? 한 가지 때문이에요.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거죠. 우리도 여기에 목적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교회가 좋은 교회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관점으로 보자면 믿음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에요. 옳은 사람 그른 사람은 없죠. 예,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서 믿음이 강한 사람과 약한 사람이 있을 뿐이라는 것이에요. 비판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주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을 귀히 여기는 그 마음, 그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바른 길을 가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보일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비판이 아니라 이런 거죠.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세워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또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돌아볼 수 있도록 나는 어떤 삶의 자리를 내어줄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 우리들에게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구절에 대한 적용은 내가 귀하게 여겨야 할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사실 귀하게 여긴다라고 말은 하지만 여러분들은 어찌 보면 참 되게 불편하게 만들고 있는 그 한 사람이 누군가를 묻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왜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귀하게 여겨야 되는가? 네, 또 비판하지 말아야 되는가? 그게 10절부터 12절에 나와 있거든요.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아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12절에 이러므로 우리가 각 사람이 자기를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라고 해서요.
왜 형제를 비판하고 형제를 업신여기냐고 하고 있어요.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다 드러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이렇게 비판하였던 것들, 업신여겼던 것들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다 드러나는데, 11절에 기록되었으되 라는 것은 바울이 로마서 이사야 45장 23절을 인용하고 있는 것이에요. 나중에 하나님 앞에 다 자백하게 될 거래요. 이 12절에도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자기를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이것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각각 자기를 하나님께 사실대로 아뢰게 될 날이 오게 될 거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건 12절이 아닐까요? 우리 각 사람이 각각이 하나님 앞에 다 사실대로 이야기할 날이 올 거래요. 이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바르게 돌아보라라는 것이에요. 내가 정말 무엇을 하든지 어떤 행동을 하든지 무엇을 먹고 마시든지 주님을 위해 행하는 사람이 될 때에, 그 중심이 있을 때에 다른 사람도 살리고 내 삶도 존귀하게 엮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이 12절 말씀이 저는 그런 의미로 다가오게 되더라고요. 나중에 심판대 앞에서 솔직하게 다 드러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그날을 준비하는 과정으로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 내 모습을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모든 것이 드러날 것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 나의 모든 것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살아가는 그 삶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다라고 하고 있으며, 내 모습을 보고서는 다른 사람을 보는 것과 내 모습이 안 보이는 채로 다른 사람을 보는 것은 다릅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을 보고서는 다른 사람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른 언어를 말하게 될 것이고 다른 행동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 모습이 안 보이면요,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 퍼부어 버리고서는 나도 상하고 다른 이도 변화가 되어지지 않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에 다른 사람의 그런 모습이 보일 때에 12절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내 모습을 하나님 앞에 보는 것이 있을 때 그제서야 진정한 변화가 이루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마지막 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께 직고할 것임을 압니까?
그것을 기억함으로 내가 그쳐야 할 형제 비판이나 업신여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늘 나의 모습을 진실하게 보고 있습니까? 라고 해서요. 네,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이 믿음이 성숙한 자라면, 제 창세기 3장에 보니까요, 하나님이요 아담에게 어디 있냐고 물어보세요. 사실 하와로 인하여서 아담이 죄를 범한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아담에게 물으셨습니까? 창세기 2장에 보면요, 아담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회개는 누가 잘하는 건 줄 아십니까? 말씀을 먼저 받은 자, 믿음이 성숙한 자, 말씀이 들려지는 자가 정말 하나님 앞에 책임이 있음을 기억함으로 우리 자신이 늘 하나님 앞에 이렇게 바르게 세워져 나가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